자, 투자 공부하시는 분들 이런 얘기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 당신이 부자가 되고 싶다면 잃지 않는 투자를 해야 된다. 뭐 이제 그 유명한 워렌 버핏도 그 주식에 대한 얘기, 주식 투자에 대한 조언을 하면서 잃지 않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역설을 한 적도 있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부자가 되려면 잃지 않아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는 듣는데, 실상 많은 분들이 이 잃지 않는 투자라는 것에 대해서 동의를 하지 않거나 아니면 좀 약간 다르게 해석해서 잘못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이게 이제 멀리 돌아갈 거 없이 저도 과거에 좀 그런 경험이 있는데 한번 제 얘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렸을 때죠. 그리고 사회초년생 때, 돈이 별로 없을 때, 시드머니가 없을 때, 그때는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잃지 않는 투자를 해라 라는 그런 얘기를 듣거나 뭐 책을 보면은 정말 그 공감이 하나도 안 되는 겁니다. 하나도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왜? 나는 지금 가진 게 없기 때문에 잃어도 괜찮거든. 잃어도 괜찮으니까 어, 나는 일단은 어떻게든 간에 좀 리스크를 받아들여서 좀 잃어도 상관없어. 근데 이걸 좀 크게 크게 빨리 뻥뻥뻥뻥 터트린 다음에 자산이 이만큼 모이면 그때부터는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는 게 맞지 않겠어? 라는 생각을 했었고, 실제로 저는 그냥 생각만 한 게 아니라 실행을 했죠. 그래서 저는 이제 다니던 대기업도 한 이 년 남짓해서 그만두고서, 그리고 사업을 시작을 했고, 사업을 하면서 동시에 투자도 했고, 그냥 그러고 지금까지 십 년 넘게 살고 있는 거거든요. 어, 근데 결과적으로는 제가 이제 뭐 그래도 나쁘게 그 십 년의 세월을 보내진 않았어요. 근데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은 되게 무모했던 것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무모함을 통해서 내가 성공을 거둬냈느냐? 또 사실 그것도 아니에요. 제가 지금의 이제 자산을 만들고 지금의 삶을 꾸리는 데는 실제로 이제 이 잃지 않는 투자, 잃지 않으면서 돈을 버는 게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고, 어, 저도 이제 계속 승승장구하지만은 않았을 거 아니에요. 뭔가 좀 중간에 어려운 일도 겪고 뭐 그런 상황을 맞게 되는데, 그때마다 겪게 되는 게 그 잃지 않는 투자를 해라라는 그 격언을 거스르는 행동을 해서 뭔가 잘못된 결과를 낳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돈이 없을 때 생각에는 좀 약간 좀 도박하듯이 좀 잃어도 보고 따보고 그러는데, 이제 잃는 거는 좀 줄이고 버는 돈을 크게 극대화시키는 그런 쪽으로 이제 사고 회로가 돌아간단 말이에요. 주식 초보자분들이 주식을 사면 그 주식을 살 때 이 주식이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생각 안 하잖아요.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고 그냥 기다리면 오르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결과적으로는 마지막에 크게 오르는 거를 보고 이 주식 투자를 하게 되는데, 주식 투자를 해서 올라가는 상황만 생각을 하게 되면은 실제로 투자는 너무나 단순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투자를 했는데 내려가는 게 없다?
그냥 앞으로 올라가기만 할 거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누가 누가 더 많이 올라갈 거를 고르냐 이런 문제도 있겠지만 일 차적으로는 누가 여기다 돈을 더 많이 때려박느냐의 게임이 될 거예요. 일단 뭐라도 좋으니까는 여기다가 돈을 최대한 max로 때려넣고 뭐 집문서, 땅문서 다 팔고 뭐 신용대출 다 받아가지고 여기다 다 때려넣고서 올라가는 것만 기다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 쉬운 상황이 발생이 되는데 실제로는 이 투자 세계에서는 이게 올라가지 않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함부로 못 하잖아요. 어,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행동을 하죠. 왜? 올라가는 것만 생각을 해야 되니까. 내가 부자가 되려면은 좀 당장 조금 잃어도 좋아. 근데 올라가야 되니까. 떨어지면은 뭐 어떻게든 되겠지. 그런 생각에 떨어지는 상황을 그냥 외면해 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생각 자체는 그냥 외면을 할 수가 있는데 진짜 문제는 그런 현실이 우리한테 닥친다는 거예요. 그런 현실이 닥쳤을 때 그냥 아 그래 이번에는 실패했네, 잘나네, 다시 투자하지. 이렇게 그냥 게임하듯이, 마치 게임하면 이제 뭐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는데 죽으면 다시 시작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쉽게 생각하고 하기에는 어 이게 우리의 인생이 달린 일이라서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건데, 실제로 주식을 잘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결과적으로 이 오르는 상황에 대한 그런 기대감도 있지만 더 떨어지는 상황, 떨어지는 상황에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플랜이 너무나도 중요하게 되는 거예요. 왜? 잃지 않아야 되니까. 잃지 않는다는 얘기는 내가 이 뭔가를 샀을 때 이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떨어졌다가 오를 수도 있고, 뭐 떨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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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다 떨어졌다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변동성이 있는데, 그런 변동성이 있는 상황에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최종적으로 돈을 벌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다라는 걸 먼저 좀 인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인지한 상황에 맞춰서 이 투자를 하는 과정 내내, 변동성이 있는 과정 내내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무언가를 한다는 건 어떤 사람은 물타기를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냥 떨어질 때는 그냥 에이치티에스 안 봐, 시장 안 봐, 그냥 놀아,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이게 그냥 진짜 뭐 개초보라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나름 슈퍼개미라고 하는 사람도 이런 얘기를 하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시장을 항상 봅니다. 항상 보면서 뭐 물론 이제 일하고 그러면 못 볼 때도 있지만 그 관심을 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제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항상 트래킹을 하고, 그러는 와중에 시의적절하게 밸런싱을 맞춰가면서 내 투자 자산의 균형을 맞추고 어, 수익이 날 수 있는 상황까지 끝까지 끌고 가는 그런 노력을 하는 건데, 이게 단순하게 물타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안 되면 잘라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좀 낯선 개념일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좀 보편적인 개념이긴 하거든요. 투자를 하게 되면은 그냥 내버려두는 게 아니라 평단과 비중을 관리를 해나가는 것. 이제 그러면서 저는 최종 마무리를 수익까지 내는 그런 노력을 정말 끊임없이 하게 되는 거예요.
투자를 하는 사람은, 주식을 하는 사람은 잃지 않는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그 격언을 그냥 심플하게 적용하면은 저처럼 해야 된다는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골랐고 투자를 하기로 했으면 오르면은 내가 돈을 버는 거고 내리면은 돈을 잃는 거겠지 라고 이렇게 도박적 마인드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오르면 당연히 버는 거고 내릴 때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서 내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끊임없이 하는 게 진짜 이제 올바로 된 주식 투자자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 초보자 딱지 좀 떼고 싶지 않나요? 아직 주식을 제대로 해보지 않아서 돈을 좀 벌어본 경험이 없거나, 아니면은 그동안에 주식을 뭐 몇 개월, 몇 년을 했는데 뭔가 좀 잘못된 방법으로 해서 돈을 계속 잃었다던가, 아니면은 뭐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남 돈을 잃었어. 그냥 운이 없었나? 그냥 이렇게 뭔가 왜 이런 결과가 났는지도 잘 몰라서 그냥 답답한 그런 분들. 이제 그런 분들이 쉽게 말하면 주식 초보자들인데, 저는 그 주식 초보자들이 초보 딱지를 떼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게 오늘 얘기하는 이 잃지 않는 투자에 대한 받아들임의 차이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잃지 않는 투자? 야, 그거 너무 안정적인 거잖아. 야, 그렇게 해갖고 부자 어떻게 돼? risk taking해서 한 번에 좀 빵빵빵빵 벌어야지 부자가 되지 라는 생각을 한다면은, 저는 그분은 잃지 않는 투자를 하라라는 그 격언을 올바로 받아들이고 있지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분이 생각을 잘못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생각 하려면 합니다. 저도 그랬었으니까. 근데 문제는 그 잃지 않는 투자의 진정한 그 의미를 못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건 다른 게 아니라 제가 그런 변화를 겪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투자 클럽을 해서 거기에 이제 참여하고 있는 많은 회원분들을 보잖아요. 그리고 십 년이 넘게 재테크 카페를 하면서 거기를 거쳐간 많은 그런 카페 회원분들을 봤단 말이에요. 이제 그 분들 중에 이제 변화를 겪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뭔가 더 안 좋아지는 분들도 있고, 하다 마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발전하고 변화하는 분들은 결국은 이 잃지 않는 투자를 한다는 게 무엇인지 굉장히 다양하게 추상적 언어를 쓸 수 있겠지만 노력한다라는 걸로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할 때 종목을 고르기 전에는 노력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운이지, 그 다음부터 그냥 기다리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 기다림도 물론 이제 노력이고, 그 기다리는 와중에 내가 무슨 노력을 어떻게 하는가, 시장을 계속 보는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이제 쉼없이 그런 매수 매도를 하면서 rebalancing을 하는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인드적으로 그거를 계속 받아들이는 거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쨌든 그 잃지 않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내가 무슨 노력을 할 수 있는가, 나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내가 초보가 되느냐 중수가 되느냐 더 나아가서 이제 고수가 될 수 있느냐, 그런 차이가 갈라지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 말고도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이라는 채널에서 어니스트님이 하는 그런 실전 매매 영상을 공유를 하잖아요. 저희 댓글에 남겨주시는 분들이 머니버디 님도 어떻게 매매하는지 뭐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데, 뭐 기회가 되면 제가 올려드리겠지만 방식적으로는 저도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뭐 단타를 하든 스윙을 하든 심지어 장기 투자를 할 때도 저는 그런 rebalancing이란 거를 항상 옆에 끼고 있어요. 옆구리에 끼고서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단기적 관점에서 보자면 계속 쉼없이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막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막 물량을 막 모으고 팔고 막 그런 식으로 뭐 제 친구가 그러던데 게임하듯이 투자를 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일반 직장인 분들이 야, 나는 저렇게 못하겠다. 게임하듯이 저렇게 어떻게 하냐. 계속 시장을 보고 있는 사람이야 저렇게 되지. 나처럼 직장이 있는 사람은 그렇게 못한다 라고 그렇게 그냥 선을 그어버리는데 그거는 굉장히 오해라는 거예요. 물론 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은 그 분봉을 보고 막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거는 직장인분들은 못 할 수 있어요. 근데 직장인분들은 일봉을 보고라도 주봉을 보고라도 월봉을 보고라도 좀 긴 관점으로 그런 식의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식의 매매가 뭘까? 쉽게 얘기하면 잃지 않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하는 노력인 거예요. 근데 많은 직장인분들이, 많은 초보 투자자들이 잃지 않는 투자를 하려는 노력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크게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생각만 가지고 있어요. 잃는 상황에 대한 대안도 없고 잃는 상황에 대해서 잘못된 대처 방법만 가지고 있어요. 떨어지면 손절해야지. 떨어지려고 그러면 손절해야지. 떨어지기 전에 손절해야지. 떨어지기 전에 익절해야지. 그렇게 되면 수익도 별로 못 내고요. 그리고 떨어질 때 손절 대응 잘 못하면 크게 잃기만 하는 거라서 정말 극소수의 사람 빼고는 대부분은 그렇게 투자하면 실패해요. 여러분들이 그 리스크에 대한 대처 방식을 좀 바꿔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바꾼다는 게 굉장히 다양하게 표현이 될 수 있겠지만 목적은 하나라는 거죠. 잃지 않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잃지 않는 주식을 하기 위해서 하는 그 행동, 그 노력이라는 거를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좀 아무래도 말이 좀 추상적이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제가 도대체 잃지 않는 투자를 <laughs> 뭘 말하는가, 뭐 이게 궁금하다면은 예전에 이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어, 매수하는 거, 분할 매수, 뭐 매도할 때 분할 매도하는 거, 뭐 그런 것들 예로 들어준 적도 있고요. 이 두 가지를 비롯해서 이제 예전 영상들을 좀 몇 개를 보면 좀 대략적인 감은 익힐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상태에서 옆에 채널로 넘어가세요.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으로 가서 실전 매매 영상 보고 거기서 이제 어니스트하고 저하고 계속 대화하는 그 내용을 보고서 어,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은 노하우와 팁과 방향성을 얻어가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 좀 제가 예전에 어떤 생각을 했었나라는 생각을 하다가 여러분들과 이제 이 얘기를 나누고 싶어서 주제를 꺼내봤는데 어, 설명이 조금 부족한 것도 있는 것 같아서 죄송스러워요. 다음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그리고 어, 영상 보시고서 먼저 이제 경험하신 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이 과정에서 좀 느끼는 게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댓글창에다가 어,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의 사고를 좀 넓혀간다는 생각으로 본인의 생각을 좀 적어주시면은 어, 더 이제 보시는 분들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어니스타 주식 빌드업은 여기 밑에 영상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는 어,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채널 구독해 두시고 영상들 하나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